실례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네네네.
아휴.
바로 함께 살고 있는 어머니.
어, 이리 나와.
안녕하세요.
이리 나와.
나 화장실 갔다 나오려고.
어, 화장실 가자.
아유.
네, 지금 영숙 씨 어머니는 화장실조차 편안히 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어머니가 앓고 계시는 병이 뭐예요?
노인성 치매요.
음.
노인성 치매.
아, 치매 앓고 계세요?
네, 네. 삼 급이에요.
삼 급이면 중등도 정도 되신.
예.
네.
응, 응, 훌륭한 사람을 이렇게 오셨죠?
넌 누구들이야?
안녕하세요, 어머니.
당신은 누구야?
음, 방송국에서 왔어요.
이야기하자고.
이야기? 무슨 이야기래?
음, 아, 여기로 앉아봐봐. 어, 여기로 앉아.
무슨 이야기래? 나 이 사람들은 몰라.
여기로 앉아봐봐. 응?
치매 증상 중 하나인 낯선 사람을 거부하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음.
아, 일로 앉아. 일로 앉아도 돼. 괜찮아. 괜찮아, 일로 와.
진짜 어머니 힘드시겠다. 힘드실 것 같아요.
이렇게 감정 기복이 심해진 어머니, 마음을 달래줄 영숙 씨 나름대로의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노래였어요.
아.
네.
무슨 노래? 음, 이 노래.
근데 어머니, 소리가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엄마가 귀가 잘 안 들려서요. 크게 틀어야지 엄마가 들리고, 응.
아, 그렇구나.
그렇게 하면 이제 엄마가 이렇게 노래를 부르세요.
우리 주 예수 보낼 때
아, 따라 부르시네.
근데 이게 너무 큰 소리라 좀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 점점 가족도 기억을 못하는 엄마지만 아직 포기할 수 없다는 영숙 씨. 근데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분은 누구예요? 응?
갑자기 걔 이름이 뭐더라?
아, 이름 생각 안 나요, 또?
네, 영숙 씨의 기억력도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어머니가 치매 초기에 보였던 증상들이 자신에게 나타날 때마다 늘어가는 한숨, 그리고 각종 메모도 함께 늘어만 갑니다.
아유, 무섭겠다, 그러면.
예.
그러고 보니까 달력에도 뭘 막 적어 놓으셨는데.
뭐라고 적어놓으신 거예요?
곳곳에 뭘 많이 적어 놓으셨네요.
예.
네, 맞아요.
아, 메모지도 붙여놓고 달력에도 다 적어 놓으셨네요. 음.
그러니까 한 번만으로는 부족해서요. 두 번, 세 번까지 적어뒀더라고요. 네.
응, 오늘 세 시에 나 약속 잊어버려서 미안해.
중요한 약속을 잊어버리는 일이 반복되고 심지어 방금 전에 어, 내가 뭘 하려고 했지? 하는 것도 기억이 안 나서 곤란한 적도 많았다고 합니다.
어.
아. 아니, 뭘 가지러 온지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점점 심각해져만 가는 건망증, 뭐가 문제인 걸까요? 일단은 제가 온 김에 쉴 틈 없는 영숙 씨 손을 좀 덜어주기로 했습니다. 음. 여유가 좀 생기나 했는데 웬걸요? 여전히 바쁘고 여전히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늘 시간이 모자르다 보니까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한꺼번에 하는 게 습관이 됐다고 합니다.
음.
혼자서 저걸 다 감당하셔야 되니까.
한 가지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한꺼번에 하는 게 뇌 건강에는 그렇게 좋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영숙 씨의 첫 번째 문제점, 바로 한 번에 여러 가지 일하기였습니다.
엄마 간식 먹자. 간식도 드시고.
자, 잠시 숨 돌리는 틈을 타서 찾아온 간식 시간.
잠깐만.
달달한.
이건 누구 거고 이건 누구 거예요?
이거는 엄마 거고요. 이거는 제 거예요. 마음이 좀 위안이 되고 마음이 좀 편안해져요.
네, 달콤한 간식과 함께 여유를 찾은 영숙 씨. 자, 여기서 저는 두 번째 문제점을 발견합니다. 바로 당분 과다 섭취.
음.
바로 기억력 감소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이 또 뇌 관련해서 공부를 한 바에 의하면 단 거를 매일 이렇게 많이 드시면 기억력이 감퇴돼요.
그래요?
네. 너무 단 걸 많이 드셔. 이건 기억력하고 아주 안 좋습니다.
저렇게 관련이 있어요.
그래요?
그러네, 이걸 매일 드신다면 건망증에 영향을 줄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안 가라고 그래. 안 간다 그러잖아서. 안 간다 그러잖아서.
차 왔다고.
차 와서면 가라 그래.
소중한 사람과의 기억조차 지우기 때문에 슬픈 병 치매. 영숙 씨에겐 사실 건망증보다 더 큰 걱정이 있습니다.
엄마를, 엄마를 보면 나를 보는 것 같아갖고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되는데, 그래서 우리 엄마가 어느 때는 우리 딸한테 그러는 거야. 너 엄마처럼 너도 너 엄마를 그렇게 모시, 모셔야지 돼. 너 엄마가 나 이렇게 모시지? 너도 이렇게 모셔야지 돼. 그럴 때마다 저는 막 눈물이 나요. 속상해갖고 저러지 말아야지 되는데.
예, 사례자의 일상을 함께 지켜봤는데 하루의 대부분을 치매인 어머니를 돌보면서 또 집안일까지 해내고 계셨고 내가 어머님처럼 저런 과정을 겪지 않을까 또 두려워하고 계셨어요.
사실 저도 영숙 씨와 영숙 씨 어머니 만나 뵙고 한 며칠은 좀 힘들었어요.
네.
네, 마음이 너무 안 좋았고. 근데 사실 영숙 씨가 어, <laughs> 눈물이 날라오지.
음.
근데 영숙 씨가 한,
음.
한, 오, 진짜 눈물이 나.
근데 저 모습 뵈니까.
예, 할머니 다시 뵈니까 너무
예.
어.
상당히 오래 같이 붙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근데 저도 지금 음. 화면을 보면서 남의 일 같지 않았던 게 저도 저희 부모님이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저게 어떤 심정인지 마음이 와요.
아, 진짜? 예.
예.
그러니까 사실 그날 영숙 씨가 굉장히 많이 우셨고요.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를 모셔야 되니까 일을 하세요. 근데 네 시간 정도밖에 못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네 시간 일하고 나머지 시간은 엄마와 정말 계속해서 붙어서 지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야 되니까. 어.
근데 처음에 치매 판정을 받을 때 병원에 가서 이렇게 무슨 필기 시험 같은 것도 보고 인터뷰도
아,
네, 맞아요.
하고 뇌사진도 찍어보고 근데 본인이 그때는 아세요.
네.
근데 인정하기 싫은 거예요.
음.
근데 그 모습을 지켜보면 정말 마음 아프고요. 근데 그게 이게 천천히 진행되면서 달라져가는 모습을 보면 이 가족들은 더 마음이 메이거든요.
더 마음이 아프죠.
정말 그런 과정들을 저도 이제 겪었기 때문에 더 와닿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맞아요.
예.
이렇게 우리 가까이에 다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남의 일 같지가 않아요.
네. 근데 영숙 씨 보니까 아까 약속도 계속 까먹고 건망증이 좀 걱정이 되는 수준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아무래도 영숙 씨의 지금 가장 큰 고민이 건망증인데 혹시라도 내가 이러다가 치매 걸리는 거 아니야? 왜냐하면 어머니인 그 치매 걸린 어머니를 내가 돌봐봐서 아는 거예요.
음.
얼마나 힘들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치매 걸리면 내 딸이 나를 돌봐야 되는데 그게 너무 이제
그렇지. 음.
그렇죠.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슬프게도 제일 흔한 알츠하이머 치매는 유전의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 유전이
그렇죠. 맞죠. 유전.
유전, 어떡해.
되는구나.
네, 특히 어머니 쪽으로 유전되는 X 성염색체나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가 영향을 끼칠 수가 있거든요.
음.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가 유전자 변이가 되면 세포 안에서 이게 에너지 생산 기능을 하는데 이게 손상이 돼요.
음.
그러면 이때 활성산소가 발생이 되고 이 발생된 활성산소가 뇌세포를 파괴하는 거죠. 그래서 뇌세포 사이에 연결을 파괴하게 되니까 이게 전체적인 뇌 손상을 유발하게 돼서 이렇게 나타날 때의 증상을 우리가 치매라고 말을 하는
음.
음.
겁니다. 네.
그렇구나. 맞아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요, 이 부모 중에 한 명이라도 치매 병력이 있으면 자녀는 치매 발병 위험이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음.
어우.
증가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중에서도 그 알츠하이머 치매는 놀라지 마세요. 무려 팔십 퍼센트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어. 박영숙 씨는 지금 치매 단계는 아닌 거잖아요.
그쵸, 그쵸.
네, 뭐
네.
어.
그런데 이제 영상을 보니까요, 이제 좀 단순한 건망증을 넘어서 치매로 갈 수 있는 이 경도 인지장애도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건망증, 그리고 얘기한 경도 인지장애, 그리고 치매, 이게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이제 우선적으로 이제 인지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요, 이 건망증 증상을 좀 보이다가 심각해지면 또 경도 인지 장애를 보이게 되고요.
음.
그
아.
오.
단계가 지나가게 되면 치매가 나타난다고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음.
뭐 이해가 쉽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그 내가 밥을 하려고 이게 주방에 왔는데 어, 왜 왔지?
음.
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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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깜빡.
어.
어, 어, 왜 왔지 하다가 아, 밥하러 왔지가 생각이 나면 건망증이라고 보시면
그리고 그냥 나가요. 어. 음. 건망증.
건망증.
되는데, 근데 내가 애초에 지금 뭘 해야 하는지 몰라서 가만히 있다가 누가 왜 갑자기 왜 밥을 안 해?
어.
할 때
음.
음.
그러다가 아, 내가 밥을 이제 해야 되는구나.
어.
이거를 이런 정도가 되면 이제 경도 인지장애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이제 뭐 경도 인지장애까지는 그래도 뭐 길을 찾거나 다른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뭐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일상생활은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이러다가 치매가 되게 되면요. 내가 밥을 해야 하는 것도 잃어버리고 밥을 하는 법도 잃어버리고 뭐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일상생활에 문제가 생겨버리게 됩니다.
아니 근데 애초에 치매가 왜 생기는지 좀 원인을 알면 예방을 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제가 막 찾아봤는데
음, 음. 아.
음.
이게 당초에 무슨 말인지 그냥 너무 어려워가지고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음.
이 생명 유지를 위해서 우리 대사 활동을 하면서 체내에 활성산소가 생기잖아요.
음.
뇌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그래요?
우리 뇌가 이제 활동을 하면서 생기는 뇌 속에 있는 노폐물이 바로 단백질의 일종인 이 베타 아밀로이드입니다.
음.
음, 그렇구나.
베타 아밀로이드.
베타 아밀로이드.
그런데 이 신경 독성이 있는 베타 아밀로이드가 제대로 배출되지 않거나 또 뇌에 너무 많이 쌓이게 되면 뇌 신경세포가 손상되면서 기억력과 인지 능력이 저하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치매가 어, 발생이 되는 그런 과정이고요.
음.